뭐지? 어,
각시와 신랑, 각시와 신랑 결혼합니다.
<laughs> 아, 예.
결혼.
아, 결혼, 결혼 행진곡인가요?
결혼합니다.
<laughs> 어, 자, 자, 동네방네 다 알리는 곡이네요.
마주. 그렇습니다. 모두가 축하하는 우리의 명곡
아, 축하하는, 예, 행복. 어, 야, 아, 예. 예.
멘델스존의 결혼 행진곡입니다.
<laughs>
신랑 입장.
아, 많이 듣던 곡이네요. 예. <laughs> 한 열대 번. <laughs> 예. 아, 예. 참, 예, 좋은, 네. 행복이 쫙 깔리는 듯한 느낌을 받네요. 예. 아, 이제 새 출발하는 신랑 신부들의,
그렇습니다. 새 출발이 아니고 우리의 하기야 새 출발이네요. 인생의 멋진 출발.
<laughs> 그렇죠.
아주 꿈이 부풀어 있는 출발. 행복을 향해서 달려갑시다.
아, 예. 근데 오늘, <laughs> 예, 결혼곡 두 곡을 이렇게 갖고 오신 것 같은데, 예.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요즘 이제 결혼 예전에는 가을에서부터 이른 봄, 봄까지 결혼의 시즌 아닙니까? 결혼 시즌.
네.
그래서 오늘은 결혼의 풍속도를 좀 가져왔습니다. 아, 그래서 예전에는 각시와 신랑, 또 지금 현대는 웨딩 마치를 많이 울리지 않습니까?
아하, 그렇죠. 예. 네. 음, 그렇죠.
멘델스존의 결혼 행진곡으로 인해서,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예전에는 각시와 신랑 어, 전통 혼례를 치루었지만 지금 예식장이라든가 야유에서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까 웨딩 마치의 결혼 행진곡으로 인해 어, 함께 발맞추어서, 예, 그래서 그때 우리가 결혼식장에 가서 보면은 어, 좀 신비한 게 또 아, 상당히 궁금하고 신비스럽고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보지 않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오늘은 결혼의 풍속도에서 요즘 현대식 결혼식에서 어, 신부가 꽃다발을 던지는 모습 보았습니까?
예. 네. 그렇죠. 많이 보죠. 예, 예.
네, 그 또 꽃다발을 던지는 모습, 또 결혼 반지를 끼워주고 폐물 교환이라고 하죠.
예, 예. 네, 예. 그렇죠. 예.
예물 교환, 그 반지를 끼워주는 모습, 또 신부 드레스는 왜 하얀색일까?
네. 네, 예. 그렇죠.
우리가 궁금증이 있지 않습니까?
아,
또 웨딩 케이크도 보지요. 웨딩 케이크.
음,
결혼 상담소를 하기 위해서 연구를 하는 게 아니라 요즘 왜 흰색을 드레스, 흰색 드레스를 입고 입장할까?
예. 음,
한 송이의 목련처럼 그 예쁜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오늘만은 최고로 예쁜 신부 한조섭양 입장입니다. <laughs> 그러면 속았구나, 속았어요. 그러한 그 웨딩마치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속았구나, 속았어 하면서 결혼을 하는 모습.
다양하네요. 예. 예.
신부가 결혼을 하고 하면 친구들이 옷을 찢는, 찢고 또 뜯기고 할퀴고 그러한 그 풍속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달려오는 모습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꽃다발을 던져버려.
아하.
친구들을 향해서.
아, 그래서,
그러면 꽃을 잡기 위해서. 이게 그게 일명 지금은 부케, 부케라고 하죠.
음, 음, 네.
그런데 요즘은 결혼 풍속도가 또 많이 바뀌어서 혼주들이 에, 주례도 보면서, 주례도 보고 또 혼주들이 결혼 어, 축하곡을 또 색소폰으로도 연주를 해준다고 합니다.
네. 음, 맞습니다. 많이들 하시죠. 예, 요즘 결혼은 재밌습니다.
자기 자녀들의.
예.
그래서 아, 성정은 앞으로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신부 박식양과 함께 희노애락을 즐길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강물이 마르도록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막 그런 식으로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데 빅토리아 여왕이 천팔백사십 년도에 이제 흰색을 주로 많이 입었다고 합니다.
네.
드레스를.
음,
그래서 우리 오늘만의 주인공은 신부잖아요. 결혼식 하는 날은.
그렇죠.
그러니까 최고 이쁜 모습, 나도 여왕처럼 되고 싶다, 귀족처럼 살고 싶다, 그러한 뜻으로 어, 흰색을 입었고, 또 순수성과 순수함과 처녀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흰색을 입었다고 합니다.
아하, 아, 음, 아, 예.
그래서 우리 흰색을 꼭 입은 그러한 웨딩드레스 차원이라고 합니다.
아, 예. 예. 네, 이거는 변함이 없겠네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게 좀 항상, 근데 요즘 뭐 노란색의 그 뭐, 어, 드레스도 입는 신부들을 보았습니다.
그, 음, 아, 그래요?
제가 주례 현장에 가서 봤을 때.
어, 어,
근데 제도 어, 이십 후반에서 삼십 중반까지, 음, 결혼식 예식장 사회를 많이 봤습니다.
음, 아, 예.
어, 그래서, 아, 신부 한국에서 최고의 늠름한 사나이 박식 신랑 입장하고 있겠습니다.
음,
우리 양가 혼주들 또 축하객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다 그렇게 많이 시-, 저기를, 어, 사회를 봤습니다.
아, 예.
근데 이제 예전에 실력이 나오지 않네요.
예, 아, 예.
음.
<laughs> 예.
이제 사회 본 지도 오래됐고 결혼식에 결혼 반지를 왜 그때 언제적부터 끼었느냐? 이집트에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이집트.
아, 이집트에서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반지가 링이라고 하잖아.
예, 예, 예.
링. 그래서 그 둥그런 링을 손가락에 끼우잖아요.
네.
음, 손가락에 끼우는 원형은 영혼을 그린다고 합니다. 이 동그라만 영혼을, 영혼을 그리는 뜻에서, 그리고 미지의 관문을 통한다고 한답니다.
아하. 아,
미지의 관문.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
그러니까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우리는 열심히 행복하고 부자되고 건강한 모습, 미지의 관문을 통하기 위해서 그런다고 한 것입니다.
아, 예. 아, 예. 오늘은 이제 결혼 풍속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네요.
음, 또, 또 결혼 반지는 주로 어느 손가락에 끼우는 건지 압니까?
예. 아, 그 왼손에 키우죠.
예, 왼손에 끼우고 몇 번째 손가락 끼우죠?
네.
결혼 안 해보셨나? <laughs> 아니면 폐물이 없어서 그때, 어, 뭐, 뭐, 간략하게 하셨나요?
그렇죠. 그 표정. <laughs> 예, 예. 저는 폐물이 없어서.
네. 근데 저는 다 열 손가락에 다 꼽아, 저, 끼웠었는데, 예, 그때 우리 귀족 결혼을 식을 했습니다.
예. 오호. 아이고.
그런데 특히 <laughs> 중요한 것은 네 번째 손가락을 끼, 끼운다고 합니다.
<laughs> 음, 그렇죠, 예.
근데 네 번째 손가락을 끼우는 이유가 사람의 정맥, 정력은 네 번째 손가락을 통해서 심장을 통해서 뇌로 통해서 정력이, 아, 강화된다고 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서 네 번째 손가락을 자극을 주고 네 번째 손가락에 순금을 끼우면 정력이 아주 정맥이 활활 타오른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어, 끼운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사실이 아니죠?
사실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고 아니, 네 번 확실합니다.
아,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집에 가시는 길에 귀금속 또 보석 가게에 들어가셔서 사모님 거, 박 선생 거 하나 사서 한번 끼워보세요.
음. 아, <laughs> 예, 아,
보통 시계도 왼손, 아니면 반지도 왼손이지 않습니까?
네. 음,
그건 특별한 원인은 없다고 합니다. 뜻은 왜 그러느냐?
음,
모든 사람들의 보통 사람들은 오른손잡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오른손을 많이 쓰다 보면 마모 현상이 많다고 합니다. 왼손은 조금 활동이라든가 활, 이용, 활용하는 양이 좀 적기 때문에, 그래서 마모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또 반지가 구멍나고 동그란 링이라는 것은 이유, 또 신부가 꽃을 던지는 이유, 이러한 결혼 풍속도에서 잠깐 우리가 한번 머리를 식히고 그러한 또 일반적인 상식을 갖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하, 아, 예, 예. 네, 네. 아하, 그렇습니까? 네. 아, 아, 예. 어, 음, 예. 예. 아, 예.
어째 괜찮았습니까?
오늘, 예, 예. 오늘 결혼 풍속도 아주 고맙습니다.
예, 우리도 결혼할 때 꼭 잊지 마시고 이렇게 앞으로 간직하고 좋은 꿈을 향해서 미지 세계를 향해서 달려가 봅시다.
예. 네. 네. 예, 오늘 좋은 말씀, 예. 아, 예.
우리의 꿈은 구독, 좋아요.
네. 좋아요.